더현대몰 안에서 만나는 LX Z:IN 키친인테리어. 아름다운 공간 복합 쇼핑몰 더현대에 다녀왔습니다. 층마다 공간마다 아름다운 그린 인테리어를 보여주는 더현대몰 그 안에 LG전자 매장에서 만난 LX Z:IN 인테리어를 소개해드릴게요. 럭셔리한 LX Z:IN 키친 인테리어를 만나 볼 수 있었는데요. 첨단 가전 제품들 속에서 더욱 빛나는 키친 인테리어로 가정과 인테리어의 조화롭고 고급스러운 만남을 추구합니다. 키친7 스마트하게 설계된 키친 시스템으로 시간과 여유를 필요로 하는 사람에게 좋은 LX Z:IN 세븐입니다. 원스톱 아일랜드와 세미 빌트인 디자인이 돋보이지요. 리빙 다이닝 아일랜드로 가족 간의 따뜻한 대화를 나누는 공간의 키친 세븐입니다. 이음선을 찾아볼 수 없는 디테일부터 다른 seamless 도어가 특별합니다. 키친 나인 가장 아름답게 보여주는 모션뷰 아일랜드의 고급스러움은 키친 공간의 퀄리티를 업그레이드 해줍니다. 초대형 팬트리장과 스페이스 타워로 설계된 프리미엄 수납 시스템이 더욱 깔끔하며 럭셔리함을 주는 키친 인테리어입니다. LG전자 가전 매장에서 만나는 LX Z:IN 키친 인테리어를 만나보세요.